나를 살려.
힐도 필.
당연히 살리겠지.
힐도 필, 힐도 필. 거기 힐 못 줘. 윈스턴. 힐 못 줘.
에코인데?
호그네. 어, 아니네. 자리네. 야, 딜러가 없다, 뒷라인.
야, 뒤에 에코 있어, 에코. 뒤에 에코. 거기 힐 안 돼. 나 브리 봐줘야 돼.
나를 봐줘.
내가 믿게, 내가.
솔저 왔어.
그냥 밀어놓자, 싸우지 말고.
밀렸어.
한번 오면 나도.
힐 밴 던져. 까비. 힐 밴 던져 여기.
아니, 힐 밴이 어딨어, 방금.
던졌어?
던졌는데.
근데 왜 아무도 맞지 않았지?
어, 던,
<laughs> 왜 아무도 맞지 않았지?
나 자리한테 물렸어?
그거 브리기테한테 말해야 돼. 더 크게 말해야 돼.
물렸어!
키리코 하는데?
지하철 위에 쏠자. 우리 못 보나?
어우, 미안하다. 죽었다, 야. 이거는 점프를 잘못했어.
계속 한 명씩 교환 내고 죽는데?
좀 갈만하네. 자리에 있잖아, 근데.
한조 스킬 없어. 아, 우클릭 뭐야. 아니, 얜, 아, 자리야가 밀었는데. 궁 써, 그냥 위. 지금 말고. 네가 판단해, 나노를 받을 거냐.
꽁검 가, 뭐. 자리야를 잡아볼까?
들어오거든. 힐 밴까지 던져줘야 돼.
자, 제 지금이야. 힐 밴 던져, 이제.
아.
자리야한테.
야, 위에, 버스 위에.
좋았다.
나이스. 좋았다, 아구나.
야, 나 보이냐?
<laughs>
아, 뭐야, 보네?
보여, 보여, 보여.
안 보여.
아이고.
아, 빨리 깔지, 씨.
어, 나 제 그 쿨타임이었어. <laughs>
아, 씨. 뽕스턴 가, 그냥.
줘, 그럼. 아나 잡았쥬?
네. 메이 나왔어.
힐 밴.
짤.
지렸다, 힐 밴. 그거야. 그거야. 그거야.
힐 밴, 힐 밴.
아나를 보러 가야지.
어디 갔어?
아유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여기 안에, 여기 안에.
아니, 씨발, 여기 이렇게 갔지? 보이지도 않았는데?
이거 빠져야 돼, 힐 밴이야.
어, 힐 밴, 힐 밴 없어, 힐 밴도 없고, 저것도 없어.
너, 너도, 너도 힐. 안 보여, 안 보여.
어디로 가야 돼, 어디로 가야 돼?
보여, 보여. 이거야, 이거야?
그거야.
이거세요?
좋았다.
게임이 진행되면서 합이 맞는구만. <laughs> 개웃기네. 아니, 나도 방벽을 바로 쳐주고 싶은데.
<laughs> 씨.
<laughs> 쿨 타임 이 초여가지고.
아니, 죽고 나서 추모방벽 뭐야?
<laughs> 추모 방벽. 아, 개웃기네.